제철 코어 탑승, 오징어회 어디서 먹을까요?
울릉도 오징어는 옛말. 이제 동해에서 날 찾지 마.
지구온난화로 수온이 상승하면서
점점 서해로 떠밀려 이젠 충남 태안 앞바다에 살아.
상대적으로 차가운 서해로 이동한 거죠. 한국 기후위기 평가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2년 연속 연평균 기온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최근 7년간 온난화 추세가 강화됐습니다. 성장 우선의 기후변화 시나리오에서는 21세기 말 연평균 기온은 7도까지 상승하고 폭염은 9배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기후위기 경고등이 켜진 거죠. 추석 차례상에 올리는 가을 과일 사과는 기후변화로 경북에서 강원도로 주산지가 북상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후변화가 지속된다면 2090년대엔 국내에서 품질 좋은 사과는 사라진다고 예측했죠. 올여름 우리는 잦은 폭염과 폭우 등 이상기후를 직접 겪었습니다. 서울에 바나나가 자라고 호박이 제주밭에서 익는 등 기후위기는 먼 미래가 아닌 현재의 문제인 거죠. 잦아진 극한 기상현상은 작황 부진, 축산물 과일 등 먹거리 물가 상승 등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우리의 안전한 삶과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기후변화에 더 관심을 가져주세요.